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긴잎적성이 깍지벌레가 생겼어요. 그래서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요 아이가 긴잎 적성인데요. 물도 이렇게 조금 예쁘게 들어있는 상태고 그러는데, 조금 제가 또 한동안 장마철이라 물을 한참 굶겼어요. 굶겨서 혹시나 하고 이렇게 물 한번 줄까 하다가 보니까는 깍지벌레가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 뽑아 놨는데요. 이게 보면은요, 이거 하얀 거 이런 게 다 솜깍지벌레예요. 깍지벌레 생기면 모르고 가만 놔두면 회생 불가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 빨리 발견을 해서 지금 뽑아 놨는데요. 그래서 아직 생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잎장은 지금 아직은 짱짱한데요. 얘네들이 깍지벌레가 생기면 잎장도 이렇게 무르면서 다 떨어지거든요. 깍지벌레가 있으면은. 근데 지금 이제 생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 깍지벌레. 너무 건조해도 이렇게 깍지가 생기는 것 같고요. 또 너무 조금 습해도 깍지벌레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다행히도 지금 많이는 번지지는 않았는데요. 이제 물 줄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봤더니 이렇게 깍지가 생겼네요. 어린 아가이한테 이렇게 생겨가지고 뿌리 이렇게 튼실한데 이렇게, 그죠? 그냥 살짝 캐서요. 떼어서 이거 보세요. 그죠?
한번 그 깍지 벌렸던 그 자리 흙은 재사용이 안 됩니다. 버려야 돼요. 또 생겨요. 이렇게 많네요. 지금 다행히도 여기 아가야한테만 여기도 있네. 여기도 큰 게 하나 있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솜깍지벌레랍니다. 살충제를 좀 뿌려놨다가 하루 정도 말렸다가 심하면은 저는 그 살충제 물에다가 담가놨다가 한 2, 3일 말렸다가 분갈이 해주거든요. 요거는 이렇게 다행히 다 번지진 않아서 이렇게 살충제 뿌려놨다가 하루 정도 말렸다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뿌리에도 한 번씩 쳐줄게요. 전체적으로 다 쳐줘야 돼요.
이렇게 어린 아가이한테 이렇게 붙어가지고 흙은 이제 사용 못해요. 버려야 돼요. 깨끗이 세척해가지고 소독 싹 해갖고 그렇게 쓴다 모를까요? 저는 그냥 다 버립니다. 이거는. 이렇게 해서요. 저는 이걸 하루 정도 말렸다가 내일 좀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